양띵 누나가 일본에서 재밌는 물품을 가져왔습니다.
아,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확인할게요.
일본에서 가진 분 맞나요? 시끄러워요. 제가 멘트 치고 있으니까. <laughs> 자, 뭐, 아, 전 잘 모르겠고요.
아, 진짜 편집해봐 빨리 진짜로.
일단은 어, 이 이상한 제품이 뭐죠? 무슨 여러 가지 맛이 있는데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요. 어? 삼식님 밧줄 타요? <laughs> 이게 뭔지 아시나요? 혹시 일본어 읽을 줄 아는 사람 있나요, 여기?
아, 저 좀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후추 개새.
랜덤 캔디.
네, 랜덤 이게 약간 그 마인크래프트 보시면 lucky block 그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여, 럭키란 뜻이고 이게 아마 캔디란 뜻일 거예요.
루태가 아마 만화를 많이, 애니를 많이 봐가지고 일본어는 빠삭할 거예요.
음, 사실 구라예요. 몰라요.
아, 개소리 같고요. <laughs> 자, 일단은 뭔지 모르는데 누나가 되게 맛있다고 해서 일단 받아놨는데 이거를 꼭 좀 찍어달래요. 그래서 찍고 있는데, 자, 하나씩 먹어보죠.
아, 이거 혼자 드세요.
알겠습니다.
뭘 혼자 해요? 네?
맞아, 혼자 네 개 먹어.
딱, 딱, 아니, 딱 네 사람 있는데 한, 한 입씩
혼자 혼자 네 개 먹지 왜
아, 근데 이거
해야지.
그러냐고.
느낌이 지금 좀 싸한 게 딱 봐도 지금 물음표잖아요, 물음표.
음.
거기다 네 개가 있단 말이죠? 이거 친구 넷이서 먹었다가 한 명 절교하는 그런 맛일 것 같아요.
어, 아니에요.
어, 나쁘지 않은데요?
누나가 천상의 맛이라 했어요.
천상에.
왜 딱히 절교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어.
<laughs> 극락, 그럼요, 극락가는 맛.
아, 먹어볼까요?
자, 자, 선택권.
선택권, 선택권.
자, 아, 잠깐만.
솔직히 나부터 할게.
하나, 둘, 셋 하면 손으로 찍는 겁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셋.
안 나와.
아, 나 가운데 찍었어.
자, 콩콩이 여기, 콩콩 여기, 콩콩
나 이거야.
아니, 나 이거 싫어.
여기.
나 이거 먹을 거야.
자, 가위바위보 해. 그래, 그럼 다들 가위바위보 합시다.
가위바위보. 자, 우리 가위바위보.
아, 자, 어, 아,
아, 나 이거야.
왜, 왜, 왜?
아, 손, 아,
가위바위보 또 해, 가위바위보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솔직히 솔직히
또 해야 돼, 또 해야 돼.
아, 또 해, 또 해.
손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아!
아, 손 닿는 방향으로
자,
좋아, 좋아.
했네.
자, 저부터 빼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저부터 빼겠습니다.
이게 야, 이게
자, 먹는 건 동시에 먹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죠.
좀 기대가 되는데? 되게 맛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자, 자, 일단 제가 냄새 한번.
오케이.
오, 괜찮은데?
이게 내가 누나한테 들었거든?
별 냄새 안 나.
이걸 받으면서 이게 무슨 무슨 맛이 있냐면은 코딱지 맛, 명란젓 맛, 레몬 맛.
뭐?
나머지 하나를 몰라.
코타치만 내가 거짓말 친 거야.
레몬 맛, 제발 레몬 맛, 제발 레몬 맛.
아, 그래? 아니야, 누나가 그랬어.
네, 카더라 통신 잘 들었고요. <laughs>
제발 레몬 맛, 그러면. 야, 니거 뽑아라.
빨리 뽑아.
아, 내 거 뽑고 있어. 손이 이런데 어떡해. 좋았어.
사탕으로 뽑네.
아, 빨리요.
선생님, 운명 바꾸기 가시겠습니까?
아니요, 안 바꿔요.
아니, 이렇게 할 때는 원래 운명 바꾸기가 원래 꿀잼이다.
안 바꿔. 그럼 진작에 바꿨어야지.
<laughs> 아니, 우리 원래 두 개 남았을 때 운명을 바꾸는 거예요.
왜 지금. 기회 드릴까요?
바꿀래요?
귀여운 척 한번 해보세요. <laughs> 바꿔드릴게요.
<laughs> 안 바꾸겠습니다.
빨리 갑시다.
확실히 저, 후회하지 마세요.
아니, 저는 상관, 저 상관없어요.
빨리 갑시다. 이제 먹고 싶어요.
후회하지 마세요.
네, 후회하지 마세요.
아, 빨리요.
가겠습니다.
자.
자, 잠시 마지막 기회입니다. 운명 바꾸시겠습니까? <laughs>
이미 이미 tasting 아니
아니요, 이미 제 손, 손때가 묻었기 때문에.
오케이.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먹는 겁니다.
오케이.
네.
먹고 나서 한 명씩 맛을 설명하는 거예요.
먼저 다 일단 먹고.
자, 어, 하나 둘 셋. 자, 안 깨문 사람 손 드십시오.
안 깨물었어야지.
깨물었니? 얘 맛있나봐. 잘 먹는데? 야, 너부터 설명해봐. 너 맛있게 먹고 있다.
갑자기 알 수 없는 퀴퀴한 흙맛이 약간 나- 느껴지면서
그거 후타키 맛일걸.
뭐야, 뭐야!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뭐 느낌이 이상해.
뭐야! 왜, 왜, 왜? 저 정도야?
자, 뭐지? 자, 다음 깨물어봐.
자, 아직 안 깨물었거든요. 깨물게요. 깨물면 맛이 달라?
몰라요.
더 향이 진한 거 아니야?
아니야. 나는 아까부터
<laughs> 왜 이래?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입안에 폭탄 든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이게 처음에는 나는 멜론 맛인 줄 알았어. 근데 깨무니까 지금 맛이 약간 이상하거든요?
오, 맞아 맞아. 음.
약간 맛이 쓴데? 약 같은 맛이야. 이상하진 않아요, 저는.
자, 다음 삼식 저부터 할까요? 삼식님부터?
네.
이상한 거 아니야? 나 일단 쓴데?
무슨 맛이죠? <laughs> 말을 하라고.
어, 진짜 써. 오, 진짜 써. 뭐지? 이거 약간, 오, 떫어.
무슨 맛 같나요?
아니, 맛은 잘 모르겠는데, 맛은 그냥 약간 좀 설탕 덜 들어간 사탕 맛인데,
음,
이게 마지막에, 이게 약간 사탕이라기보다는 좀 약간 으깬, 약간 좀 가루를 뭉쳐놓은 사탕?
레몬 맛 아니야?
음, 음, 음.
그런 느낌인데, 씹으니까 그 가루가 으깨지면서 입안에 퍼지는데, 그 맛이 그 떫은 감의 그 떫은 부분만 추출해가지고 딱 먹는 느낌.
바나나 껍데기.
아니, 떫어.
음, 음.
그럼 자, 이제 내가 깨물어 볼게.
난 약간 썼어.
뭐지? 어, 야, 최악의 맛인데?
이걸 돈 주고 만든, 이걸 돈 주고 산단 말이야?
어?
<laughs>
야, 뭐.
<laughs> 뱉는다, 뱉는다, 뱉는다.
야, 뭔?
둘이 무슨 맛이었던 거야 그러면?
아니, 내가 먹었던 맛은 딱 그 느낌이었어.
야, 아, 아.
어떤 느낌이냐면 모리, 놀이터에서 흙을 한 줌 이렇게 딱 집어. 딱 입에 넣잖아? 딱 그 맛이야. 딱 진짜 이게 내가 그냥 이렇게 씹었을 때는 안, 안 느꼈거든? 내가 이게 풍미를 느꼈단 말이야. 음, 하면서. 근데 딱 이렇게 한번 하자마자 그 흙맛이 갑자기 목구멍 안으로 들어와서 뱉었어.
저는 그냥 처음에는 그냥 멜론 맛이 나요. 그냥 멜론 맛. 그래서 나는 내가 멜론인 줄 알았어.
어, 멜론 맛 났어.
그치?
처음에는 다, 다 멜론 맛
어, 처음엔 처음에 어.
어, 그래서 처음에 안 속일라 그랬나 봐.
났을걸?
그래서 먹었을 때 멜론 맛이라서 아, 나는 멜론 맛이구나. 다 다른 거구나 생각했는데 딱 씹고 나서 갑자기 써졌어요. 되게 쓴맛. 근데 그거 빼고는 다른 이상한 맛은 아닌 것 같았어. 그래서 나는 괜찮았어.
겉과 속이 다른 게 약간 루태형 같아요.
음, 잘 모르겠네요. 다 삼식님? 아직도 안 먹으신 것 같은데 약간 느낌이?
야, 다 먹었어. 다 먹었는데 보니까 이거 네 개 다 이상한 맛이거든요?
어, 맞아.
<laughs> 이거 네 개 전부 다 이상한 맛인데
아니야, 근데 하나는 레몬 맛인 거는 확실해.
그럼 누가 레몬 맛은 뭐, 얘는 무슨 흙 퍼먹었다고, 나는 떫은 감 먹었다고, 얘는 바, 방금 뱉었고.
무슨 맛 같은데?
거지 같은 맛.
아, 나도
아, 마, 야, 이 형이 약간 그, 그, 아, 이런 말 하면 젖, 젖 있잖아. 젓갈? 젓갈 할 때 그 젖.
어.
그래서 젖 같은 맛. 이게 아마 후추 형일 거예요.
아, 그런가? 아니야, 저 아니야, 나 저 되게 많이 먹어봤잖아. 아니야, 젓갈 맛이 아니었어.
어, 약간, 야, 잠깐만.
그, 그,
잠깐만, 내가 젖
양맛이었어, 양맛.
그, 아니 그,
같은 맛이라 했는데, 어, 나, 나 진짜 젖 같은 맛 났었는데?
어, 그럼
흙이랑 해.
아니 그 잠깐만, 이게 발음이 이상해서 그 젖이 그 젓갈에,
젓갈의 젖입니다.
젓갈의 젖입니다.
아니 젓갈의 젖이긴 한데 다르게 듣지 마세요 여러분들.
명, 뭐, 새우젓 이런 거 할 때. 네.
오해하지 마세요.
왜 젓갈을 안 하고 왜 젖 같은 맛이라 그래? 젓갈 맛이라고 하면 되잖아.
아니, 젖을 젖이라는데, 그럼 젖 말고, 뭐, 뭐, 무슨, 뭐해.
아, 시끄럽고 잠깐만 기다려봐.
젓갈!
양띵님, 양띵님, 이거
아,
아, 지금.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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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 있었죠, 양띵님?
아, 저 쌩얼인데. 아이씨.
야, 양띵님이 양띵님이 던져주고 갔다 오시, 오셨잖아요.
아, 이게, 아, 이게 무슨 맛이 있냐면 명란젓 맛이랑
무슨 맛이 있었냐고요? 음, 음,
네.
레몬 맛,
음.
코딱지 맛.
그리고 코딱지 맛.
어, 내가 약간 코딱지 맛 같아.
코딱지, 코딱지 맛. 그리고 하나는 메론 맛?
그럼 너
오, 나 매,
아, 근데 메론 맛은 다 났어요.
메론 맛 아니야?
근데 메론 맛이 다 났고 이게
난 메론 맛 안 났는데.
난 메론맛 나는데.
최종적으로 씹었을 때 되게 썼어요. 그냥 씹- 씹기 전에는 메론 맛이었어 확실히. 나 그럼 내가 메론 맛인가?
아니 내가 확실하게 이거는 명란젓 아니고 레몬 아니고 메론이 아니야. 그럼 남은 게 뭐다?
코딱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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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내가 먹은 건 코딱지다.
<laughs>
아니야! 아니라고! 내가 먹은 게 코딱지다. 아니, 근데 나는 진짜로 그 약간 흙 퍼먹는 느낌이 그게 코딱지랑 되게 비슷했어.
먹어봤어? 코딱지?
아니, 그게 아니, 그, 아니, 코딱지도 안 먹어. 내가 흙 먹어봐서 흙 맛을 알겠냐?
아니 근데 이것도 만든 사람이 또 코딱지만 만들었으면 코딱지 먹어보고 연구해서 냈을 거 아니야.
아무튼
그러니까 어떤 맛이냐?
아니, 이거를 줘봐.
여러분, 저희가 지금 멘붕인데요. 이거 보시고 어떤 맛이라고 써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아, 그게 떠 있는 거예요, 누나?
어, 이거 써있는 거야.
아, 그래? 우리
여기,
아, 진짜요?
일본어를 못해서.
어.
야래 야래. 아 진짜 한 가지는 알 수 있어. 이거는 맛으로 먹는 게 아니야.
그니까.
맞아.
그냥 놀라고 먹는 거지.
어.
여러분들 진짜로 뭔가 맛있는 걸 먹고 싶다 그러면 약국에 달려가서 뭐 비타민제를 사드시던지 하세요.
근데 궁금하다. 내가 뭐 먹었을까?
자, 그럼 누나가 준 이상한 물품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현재 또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올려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건 밴드예요, 밴드. 제가 일본 여행을 다녔었을 때 새로 시, 어, 새로 신발을 사서, 잠시만요. 영상 전화가 오네. 여보세요?